입니다. 자, 사무실에 앉아서는 자, 생각할 수 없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자, 요런 거. 아, 니 물 어떻게 줄래? 어? 이런 부분들. 재배로서 정말로 중요한 건 흙입니다. 흙. 흙이 가장 중요해요. 왜냐하면 뿌리와 흙의 관계니까. 자, 어, 뿌리에 따라 모든 지상부가 다 결정이 되기 때문에. 자, 그렇기 때문에 흙이 중요하고, 그 다음 이런 시설이 중요해요. 시설이. 시설이. 자, 그 다음을 논하자면 종자가 중요할까요? 아니면 이런 물 주는 방법이 중요할까요? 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종자도 물론 중요해요. 자, 하지만 이렇게 물 주는 방법, 다른 말로 자, 흙과 뿌리의 관계도 중요하지만 여기 중간 매개체, 그게 이제 물이거든요. 물. 자, 그래서 내가 물 주는 거에 따라 아, 흙 속에 있는 양분과 수분이 어떻게 바뀐다, 그 변화를 뿌리가 어떻게 어, 쫓아간다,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 주는 방법이 중요하다. 자, 그럼 어떻게 줘야 되냐 이거지. 어떻게? 자, 그림을 그려요. <laughs> 그림을 그려야 돼요. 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센터다. 여기가 여기 이제 참외를 심는다고 생각해봐. 여기를 여기 참외 심었을 때 음, 개인적으로 굳이 저 앞에 거는 없어도 된다고 봐요. 자, 왜냐면 저긴 골물 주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저, 쟤를 아싸리 이 뒤쪽에 놔두는 게 어, 뿌리를 더 넓게 쓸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뿌리는 물을 따라갑니다. 그래 여기에 물이 있어야지 뿌리가 가는 거야. 어떤 분들은 여기 어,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는 선을 만났을 때 얘기야. 선을 만났을 때 항상 얘기하지만 한 동에 천이백은 누구나 다 해요. 자, 그 다음 영역은 아, 뿌리를 어떻게 컨트롤 할래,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 뿌리 컨트롤은 자, 뿌리의 이제 깊이, 어? 아, 깊이, 분포도, 뿌리 양, 이런 부분이에요. 여튼 여기 심으면 저는 처음에 이제 사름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때 이제 바로 이 얘나 얘나 물을 줄래, 아니면 이제 포기 관주를 두세 번 할래, 이렇게 살려놓고 그 다음 그 다음 뿌리를 조금씩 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때 이제 이렇게 주다가 앞쪽으로 물 줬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러면서 뿌리를 빼는 거지. 그러면서 열매가 많이 달리면 아예 전체적으로 뿌리를 다 물을 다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내야 돼. 항상 얘기하지만 어, 물은 물질은 웬만하면 한두 줄로 하는 게 제일 좋아. 왜냐하면 뿌리는 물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열매가 없는 상태에서 물길을 많이 열어주면 그만큼 뿌리가 더 나가고, 그렇게 되면 지상부가 우거진다는 거지. 그래 처음부터 뿌리를 많이 만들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순이 안정이 되기 시작하는 시점, 그때부터 서서히 뿌리를 폭발적으로 빼내면 돼. 아무쪼록 이런 게 중요해요. 몇 줄을 어, 설치하겠느냐, 그리고 이제 아, 물을 어떤 식으로 주겠느냐. 자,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한 번에 앞, 음, 몇 줄을 트느냐, 이것도 중요해요. 정말 쉽게 점적은 한 줄 내지 두 줄씩, 두 줄을 썼을 때 열여섯 줄 치면은 이, 사, 네 동, 네 동, 네 동이지. 최소 네 동 이상은 돼야 되지. 근데 해보면 안 돼. 최소 여섯 동은 될 때 이제 점적을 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 그리고 분수는 다른 말이고, 분수는 한 동씩, 어? 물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물을 가지고 노는 거는 이 분수가 쉽긴 쉬운데, 근데 사람이 이제 계속 붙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 아, 점적을 가지고 한두 줄 물을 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된다. 자, 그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항상 표현하지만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어, 계속 농가를 다니고 계속 이제 보다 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이런 부분이 기준점이구나. 자, 제가 하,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어떻게 하면 한 동의 매출을 극대화시킬 수 있을까? 그 방법이 뭐냐 이거지. 이걸 좀 정합시다. 십 미터 하우스를 기준 잡았을 때 아, 폭발적인 매출은 이천만 원입니다. 어? 사백오십 개 따서 사만 원 때리면 천팔백이야. 그죠? 오백 개 따서 사만 원을 때릴 수 있다는 거지. 예, 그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해야 돼요. 자, 그럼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지. 어떻게? 일단은 꽃이 계속 오고 계속 따야 돼. 그 과정에 이 품질을 계속 높여야 돼. 그런 걸 계속 생각을 해낼 줄 알아야 된다. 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앉아서는 이걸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예, 많은 농가를 만나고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늘 얘기하지만 저의 포지션은 많은 것을 보고 듣고 이거를 농민들한테 전달해주는 역할, 그게 제 역할입니다. 자, 부디 아, 너무 터무니없는 얘기를 그만해 주시길 바래요. 자, 다시 한번 표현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되길 바라봅니다. 이게 목이 안 돌아요. 안 돌아오지만 하잖아요. 왜? 나는 선배니까. 자, 이런 거 중요해요. 자, 나는 물을 어떻게 주겠다. 다시 한번 고민해 보세요. 이상입니다.